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칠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이 장 주께로 한 걸음씩 함께 찬송합니다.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내 죄를 자복하고 그 앞에 나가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너 빨리 나가라. 주께서 너를 맞아 내 죄를 사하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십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지금 봉독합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떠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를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절뚝거리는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님을 믿고 산다고 하면서도 삶에서는 변화가 되지 않는 우리 모습이 종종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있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우리를 그대로 두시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인격과 삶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 되도록 다듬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의 인생 가운데 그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줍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도 여전히 늘 야곱답게 속이고 빼앗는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동안 야곱은 아무에게서든지 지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독하고 야무지게 살아왔습니다. 언제나 살벌한 눈으로 긴장하며 살아왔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할 겨를도 없이 자기 앞만 바라보고 살아왔습니다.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자기를 맞이하려 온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야곱은 또 잔꾀를 부렸습니다. 형 에서에게 엄청난 선물을 준비해서 보내고 혹시 형이 공격할 경우를 대비해서 가족과 가축들을 두 떼로 나눕니다. 그렇게 두려움 가운데 형을 만나기 위해 준비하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싸움을 거셨습니다. 이것이 얍복강 나루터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온심을 다해 싸우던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하나님의 사자가 치셨으므로 야곱은 넓적다리 관절이 위골되어서 꼼짝없이 주저앉게 되었습니다. 형과 싸움은커녕 도망도 가지 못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 꾀와 속임수에 의해서 살아온 야곱이 이제는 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부닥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을 죽이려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싸움을 걸고 야곱에게 져주시려 오셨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힘과 꾀로 살아온 야곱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찾아오셨던 겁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네가 하나님과 겨루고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야곱에게 주셨습니다. 새 이름은 새 신분을 의미합니다. 더는 속이는 야곱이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새로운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사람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월터 브루그만은 이런 상황을 절뚝거리는 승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날 밤 야곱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과 단독으로 대면함으로 야곱을 사랑하셔서 찾아오시고 싸움을 걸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얼굴을 그는 보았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야곱의 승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상처가 남았습니다. 평생 절뚝거리며 살아야 했습니다. 이제는 더 독한 눈매와 혈기를 부리며 살 수 없을 것입니다. 평생 장기를 부리며 살던 그의 모습이 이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순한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은 절뚝거림에서 분리될 수 없습니다. 절뚝거림은 그의 새로운 이름의 본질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경험은 우리를 절뚝거리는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갑니다. 승리하지만 연약함을 끌어안고 살아가고 약함 속에서 강함을 얻게 되는 이 모습은 우리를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의 약함은 주님의 강함을 경험할 기회입니다. 오늘도 영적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약함 가운데 그리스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음의 역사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절뚝거리는 야곱의 승리를 통해서 그렇게 해서라도 내 인생을 바꾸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스라엘로 이 땅을 살아가는 축복받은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의 삶을 날마다 통촉하시고 바라보시면서 변화된 이스라엘을 기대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야곱처럼 세상 끝에 얽매여서 속이고 속는, 그래서 이 힘든 세상을 내 계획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자기 욕심에 빠져있는 고집쟁이 야곱을 얍복강 나루터에서 만나시고 그에게 씨름을 걸어주시며 그에게 져주시면서 이름을 바꿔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긍휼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필요합니다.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모나고 세상적으로 갈기갈기 찢겨 있는 우리의 마음들이 치료받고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비록 절더라도 영적인 승리의 삶을 살아내는 주의 백성으로 남게 해 주옵소서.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